제7강 고구려 백제 신라의 도자예술에 대해서 감상하는 시간으로 하겠습니다. 이 지금 그림에 나와 있는 기와의 앞막새 부분이거든요. 근데 신라인의 얼굴을 만나는 것 같아서 정말 아름다운 그 당시 1700년 전에 어떤 그 역사의 현장에 있는 듯한 느낌도 들고요. 감회가 새롭습니다. 그러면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삼국시대는 지금으로부터 1700년 전서부터 고구려, 신라, 백제로 이루어지고 그 외에 가야도 같이 발전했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러다 가야는 안타깝게도 나중에 신라에 영속되는 그런 비운을 겪은 나라이기도 하지만 굉장히 훌륭한 나름대로의 독특한 양식의 문화를 갖고 있고 오히려 신라에 영향을 주었던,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했던 그리스의 이전 문명이었던 크레타 문명이 그리스에 많은 영향을 주었던 것처럼 가야도 신라에 어떤 그런 문화적인 영향력을 강하게 미쳤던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우리가 대표적으로 삼국시대를 얘기하는데 가야도 새롭게 조명을 해서 좀 많은 연구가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보면 삼국시대의 불교가 전래된 어떤 그런 모습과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 특히 백제가 일본과 많은 교류를 하면서 많은 좋은 우리의 문화적 양식들이 일본에 전해지는 그런 아주 문화의 강국의 시기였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와 더불어 도자예술도 한층 더 발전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체제를 위한 어떤 그런 신앙들이 전파된 그런 모습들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토속신앙은 그 예전부터 그 5000년 전서부터 이어져 왔던 그런 우리 민족의 정서가 담겨져 있는 그런 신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러니까 우리 민족의 혼이 담겨 있는 신앙이 아닐까, 우리의 아주 기본적인 그런 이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불교가 나중에 전파되면서 사회적인 어떤 그런 권력을 위해서 집권, 지배를 위한 그런 그러니까 신앙으로 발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불교가 의도적으로 전파가 되었고요. 그렇지만 토속신앙은 샤머니즘, 우리의 샤머니즘이 오히려 우리의 토속신앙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대체로 고구려 소수림왕 때에 백제는 침류왕, 신라는 법흥왕 시절에 우리 불교가 우리나라에 전파되면서 우리의 신앙으로 자리매김합니다. 그래서 삼국시대는 그야말로 격동의 시기였죠. 가야까지 해서 사국이 굉장히 서로 치열한 경쟁과 문화적인 발전을 병행했던 그런 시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서로 고유의 어떤 문화를 발전시키고 영향을 받고 그 다음에 나중에는 다시 통일 신라까지 연결되는 그런 시기라고 할 수 있겠고요. 시기는 철기가 가장 주인공이었던 그런 시기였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농경 생활이 발전을 하고요. 그 대신에 침략, 침투 뭐 이런 것들이 성행했던 그런 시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그 지금 고구려가 영토를 굉장히 넓게 중국 연안까지 발전을 시켜서 지금 광개토대왕비가 중국 길림성에 있는데요. 그 무용총의 모습이고 고구려인의 기상을 볼 수 있는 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말 타고 사냥을 하고 있는 모습들이 굉장히 용맹스러움을 강조한 그런, 그래서 호랑이가 오히려 작은 게 그려진다라는 거는 그만큼의 어떤 용맹성을 좀 더 강조한 그런 벽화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정말 대단한 민족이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백제 같은 경우에는 아주 풍요로운 그런 지역, 지금의 그러니까 한강 유역에서부터 그러니까 호남 지역, 호남 평야 지역까지를 아우르는 그런 지역에 있었던 민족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풍요로운 그것들이 문화 속에서도 여실히 드러나는데요. 굉장히 유려한 형태의 금관들이 발견이 되고요. 지금 한성백제, 그러니까 한강 유역에 맨 처음에 자리 잡았던 시기에 어떤 그런, 그러니까 아마도 백제 유역에 있었던 도봉산의 모습인데요. 이 모습이 왕관의 모습을 좀 닮은, 그래서 아마 왕관을 그 도봉산에 어떤 비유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도봉산을 보고 왕관을 제작하지 않았나, 그런 디자인들이. 그래서 그 도봉산의 그 모습은 관을 상징해서 오늘날에도 좋은 영험한 어떤 그런 것들을 우리가 얘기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백제는 지금 백제의 어떤 그 예전 백제시대에 있었던 것들을 재현한 그런 백제단지가 있는 공주 쪽의 일이고요. 이거는 법륭사라 그래갖고 일본의 오사카 지역에 있는 건데, 백제의 기술자들이 모두 가서 백제와 유사하게 제작되어진, 그래서 백제의 그 당시의 문화적인 위상을 알 수 있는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거의 유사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모든 건축 양식이나 기법들이. 그래서 백제의 뛰어난 우수한 그런 예술성을 볼 수가 있겠고요. 또 야나기 무네오 씨는 일본의 국보에서 세계가 자랑삼고 세계의 사람들도 미를 시인하고 있는 작품의 대부분은 누구의 손에 의해서 만들어졌는가 라고, 그러니까 일본 미술평론가가 얘기하기를, 그러니까 그것은 일본의 국보라고 하기보다는 정당하게 말하면 조선의 국보라고 부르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해서 그 당시에 우리의 백제의 예술성을 엿볼 수 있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백제에서 또 가장 유명한 것이 황금대향로라는 그것이 있는데, 이거는 백제 성왕이 위덕왕이 아들이거든요. 그래서 아들이 전투에 나가서 그 진흥왕과 싸우는 중에 성왕이 그것을 안타깝게 여겨서 도와주러 나갔다가 죽임을 당합니다. 그것도 아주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되는 것에 아버지를 기르기 위해서 향로를 만들어서 아버님의 천상 극락 세계에서 편안하기를 기원했던 그런 향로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최상부의 봉황을 나타내서 천상이고, 덮개는 24개의 산봉우리와 악사들로 해서 즐거움과 그러니까 현세의 즐거움을 나타내는 것이고, 몸체와 다리에는 용을 뜻하는 그 아버지의 그 어떤 모습을 담아서, 이거는 청동으로 만들어진 거지만 어쨌든 백제의 예술성을 엿볼 수 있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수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삼국시대부터 우리나라를 대표할 수 있는 문화를, 그 다음에 예술을 정립한 그런 시대가 아니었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토기는 다양하게 제기로도 많이 쓰이고 부장품으로도 많이 쓰이면서 예전에 그 토기에서 발전하지는 못하지만 온도는 높아지면서 강도가 좀 더 견고해지면서 얇게 제작을 하게 되지만, 청동기나 철기를 본뜬 그런 아직까지는 모사품 정도의 형태를 유지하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이렇게 조형적인 형태들도 점차 눈에 띄게 되는데요. 그래서 흙의 특성들을 파악을 하면서 좀 더 조형적인 것으로 승부를 하려고 하는 도예가들의 어떤 의욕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문양들은 하나같이 다 상징성을 띠고 있고요. 제기로서 아니면 부장품으로서 장식품으로서 최고의 어떤 기운 아니면 최고의 것을 추구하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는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조형적인 그릇들이 있는데요. 표주박 모양을 아주 섬세하게 선이 흐트러짐 없이 그 다음에 얇게 아주 제작되었지만 아직까지는 철기를 흉내내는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또 우리가 또 눈여겨봐야 될 그런 것은 그러니까 기와의 앞부분을 장식하는 암막새이거든요. 거기를 연꽃은 신성을 나타내는데 주로 궁궐이나 사찰에 이렇게 앞부분을 장식을 해서 좋은 의미를 집안에 부여했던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산수 봉황 문전 같은 경우에도 보통 그 임금님이나 왕이 돌아가셨을 때 그곳에 그러니까 부장품과 함께 벽장식으로 그러니까 고분을 만들고 거기에 벽장식을 하는데 천상에서 천수를 누리기를 기원하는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위에 봉황은 천상의 세계의 어떤 최고 지존을 뜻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산경 수문, 그러니까 어떤 산세와 어떤 물의 풍경, 그러니까 풍경, 우리 산수화 같은 그런 풍경들은 그러니까 현세의 세계를 천상에서도 계속 누리라는 그런 기원이 담겨져 있으면서 아주 섬세하게 조각되어져 있는, 그리고 기하학적인 패턴과 어떤 장식을 아주 세련되게 표현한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신라 같은 경우에는 불국사 안압지, 포석정, 석굴암, 신라금관, 첨성대 아주 유명한 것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건축물을 보면 이렇게 아주 유려하고 이 받침도 굉장히 화려하게 변합니다. 그래서 아주 화려하게 받침들이 몇 개씩 있고요. 금관도 이렇게 그러니까 최고의 경지에 이르는 그런 조형 조형적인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는 다 의미가 있는 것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거는 사슴뿔이고, 사슴은 우리가 지존을 상징하고 천상의 세계를 상징하는 것들이고요. 여기에는 또 가지들이 있는데요. 가지들은 우주수목을 나타내는 그러니까 자작나무의 잎을 흉내낸 것들입니다. 그래서 그 구성면에 있어서 이거는 이제 제사를 지낼 때 일상적인 왕관이라기보다는 제사를 지내는 특별한 용도로 많이 쓰이는데요. 그래서 그러니까 어떤 최고의 것들로만 장식을 하고, 이 곡옥은 주로 호랑이 이빨이라고도 우리가 보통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호랑이의 어떤 강건함, 그런 시베리아의 호랑이의 어떤 위상, 그것들을 곁들여져 있는 다분히 샤머니즘적인 그런 요소이긴 하지만 어떤 그런 것들로 빼곡히 장식되어져 있어서 어떤 최고의 선, 최고의 것을 이루려고 했던 그런 가장 훌륭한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호랑이 풍요를 나타내기도 하고요. 자작나무는 우주를 향해서 그래서 천상의 제사를 지내는 그런 모습의 어떤 그런 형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제기인데요. 여기 뾰족하게 나와 있는 부분은 살아있는 동물의 피를 그대로 제사 지내기 위한 용도였습니다. 그래서 현무의 모습은 그러니까 북쪽을 향하죠. 그래서 사자의 어떤 게 향하는 그런 경위라고 할 수 있겠는데, 그래서 그런 동물의 피를 그대로 산 짐승의 피를 받아서 제사를 지냈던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여기 달려있는 이런 것은 우주 수목을 나타내는 그런 잎사귀 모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경첩이라고도 하는데요. 그다음에 이거는 신라가 얼마만큼 다양한 나라와 교류했는가의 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페르시아에서 수입되어진 유리잔이 출토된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천마총에서. 그래서 아주 아름다운 유리잔을 즐겼던 그런 민족의 어떤 정서를 볼 수 있는 것 같고요. 그다음에 가야 시대에는 이런 제사 용구인데 어떤 말은 천상과 연결해주는 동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기에 이렇게 장식을 해서 천상의 나의 의지를 전달하고자 했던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고, 이 사각 틀은요, 보통 땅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사각은 땅인데요. 그래서 천상과 지상을 연결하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그런 그릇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솔은 그러니까 고대 국가에서는 당연히 왕을 상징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왕이 이 어떤 제사를 지내거나 아니면 장식을 하기 위해서 제작되어진 것들이고요. 닭도 그 당시에는 태양을 상징하였기 때문에 이렇게 토기로 제작돼서 제사를 지내거나 아니면은 보통 장식을 하거나 하는데 사용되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태양은 하늘이기 때문에 제사를 지낼 때 주로 많이 이용했던 동물의 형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암막새의 한 부분인데요. 정말 그 당시에 사람을 그대로 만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그런 아름다운 와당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여기서 보여지는 이건 아마도 사찰의 앞부분에 장식되어져 있는 지붕의 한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부처님과 그 다음에 이건 여의두문이거든요. 여의두문이라고 하는 거는 나중에 설명을 하겠지만 뜻을 이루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부처님의 뜻을 이루는 어떤 그런 상징성을 갖고 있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이러한 벽돌도 이렇게 아름다운 가옥을 멋지게 장식해서 보여주고 있는 그들의 어떤 조형적인 정서, 예술적인 정서를 느낄 수 있는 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이런 벽장식으로서, 그 다음에 바닥으로서도 이렇게 빼곡히 보통 부장품을 넣을 때 그 벽면에다가 장식했던, 그래서 천상에서 존재하는 꽃, 지상에 없는 것을 상상해서 그 당시의 조형미를 볼 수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특히 말이 많이, 그러니까 그 제기의 어떤 용도로 많이 사용되었는데요. 그래서 이런 조형적인 형태들은 벌써 많이 발전을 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당나라 시대에도 말이 제작돼서 많이 외부로 수출되기도 했지만 우리나라에도 나름대로 그들의 만의 어떤 조형 감각을 갖고 최상의 말의 형태를 갖고 만들어진 제기의 형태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말은 천상과 연결해주는 동물로서 제기로서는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다라고 할 수 있겠고, 이곳에는 또 갑이 씌워지고 그 위에 쌍배를 넣어서 지상과 천상을 연결해주는 어떤 그런 제기의 모습을 하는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 그릇 안에 하나에서 생로병사를 다 엮어서 예전에 그리스 문화가 어떤 그런 그 시대의 역사를 하나의 기록물처럼 그림을 그렸듯이 어떤 조형물을 갖고 만들어진, 그래서 사계가 있고 희로애락이 있고 생로병사가 이 안에 빼곡히 장식되어 둘레를 돌면서 그거를 다 느낄 수 있게 제작되어져 있는 그런 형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주 그러니까 그 당시의 조형 감각을 엿볼 수 있는 또 하나의 아름다운 토기의 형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삼국시대 도자예술의 특성은 다양한 조형적인 표현과 제사를 중요시 여겼던 그런 어떤 토기들이 많이 제작되었고요. 그 다음에 문양들은 주술적인 기원을 담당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